잘 노는 만큼 행복하고 장수한다. 인간은 생각하는 동물이기 이전에 놀이하는 동물이다. 놀이가 동반되지 않는 삶은 건강함을 담보하지 못한다. 인간의 잠재의식은 암내를 쫓아 심리기를 맞지 않는 수캐처럼 본능에 솔직하다. 그것은 어떠한 당위론적 도덕이나 종교적 공포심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그래서 잠재의식은 이중적 위선을 싫어하고 동물적 육감의 세계에서만 활동하려고 한다. 그렇기 때문에 표면의식이 계속 위선적으로 본능을 억압하는 쪽으로만 치달을 경우 잠재의식은 욕구불만에 빠지게 된다. 그 결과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바란스가 무너져 자율신경실조증과 암, 치매의 도화선이 된다. 노는 것을 죄악시 말고 자신만의 놀이를 즐겨라. 억압된 성은 너무나 위험한 것이다. 의사 말 잘 듣고 병원 자주 가는 사람치고 건강장수하는 사람이 드물다. 의사가 고쳐줄 수 있는 병은 전염병과 사고로 인해 신체에 상해를 입었을 때이지. 성인병의 구십 퍼센트는 자신의 식생활과 생활습관이 잘못되어 일어나는 것임을 자각해야 한다. 감정이 메마르면 몸이 빨리 늙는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늙음을 주름살로 알 수 있다고 생각하나 인간의 노화는 지력이나 체력보다 감정에서 먼저 시작된다고 한다. 감정이 늙어가는 것에는 여러 가지 징조가 있는데 사랑이 시들하고 만사가 귀찮다. 웃음이 사라진다. 눈물이 메마르다. 아름답다는 생각을 못한다. 신명이 없어지고 표정이 어둡고 짜증이 많고 사나워진다 등이다. 젊은 사람들 중에서도 감정이 메마른 사람들이 많은데 그런 사람들일수록 노화가 빨리 진행되고 단명할 가능성이 높다. 여자가 남자보다 더 오래 사는 이유도 공감력과 감성이 뛰어나고 자기 감정에 솔직하기 때문이다. 빨리 늙지 않고 보다 우아하게 살고 싶다면 더 많이 웃고 더 많이 울고 더 많이 놀라워하고 더 많이 즐거워하고 더 많이 그리워해야 한다. 감정이 풍부한 사람일수록 더 건강하고 아름답게 장수할 수 있다. 노년은 생각보다 멋지고 아름다운 인생길이며 삶의 여정 중에서 마음을 비우며 살아가기에 가장 좋은 나이이다. 우리는 사람이므로 사람에게 가장 큰 위안을 받는다. 먼저 사랑하라. 사랑은 주는 것이다. 누군가를 향한 내 마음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그 사람이 세상의 중심이 되는 순간 우리의 마음속에는 받고 싶다는 욕구보다 무엇이라도 주고 싶다는 간절한 바람이 먼저 자리 잡게 된다. 사랑은 그 사람의 존재 자체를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다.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흉금을 털어놓을 수 있는 누군가가 있다는 것은 인생의 가장 큰 힘이고 축복이다. 태초일의 인간은 날카로운 이빨이나 발톱을 가지지 못해서 혼자는 살 수가 없었기 때문에 항상 다른 누군가와 더불어 살아왔다. 그래서 그렇게 많이 속고 미워하고 상처받으면서도 사랑을 하고 친구를 사귀고 타인과 커뮤니케이션을 도모하는 것이다. 심지어는 자살도 공모해서 집단으로 한다. 오직 쓸 말만 하고 엄숙하게 사는 것. 그게 오만의 사촌이고 잠재의식에서 볼 때는 위선이야. 점잖은 체하면 강아지가 전봇대인 줄 알고 오줌 싸고 간다. 사람은 일만 하는 개미가 아니다. 일만 알고 놀 줄 모르는 사람은 브레이크가 없는 자동차와 같이 위험하기 짝이 없다. 심리학적으로 창의력과 재미는 동의어이다. 사는 게 전혀 재미없는 사람이 창의적일 수 없는 일이다. 성실하기만 한 사람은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다. 세상에 갑갑한 사람이 근면 성실하기로만 작정한 사람들이다. 물론 동서고금 어디에도 근면 성실은 필수불가결한 덕목이다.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는 건강장수는 어림 반 푼어치도 없다. 건강장수는 신경의 흐름이 좌우한다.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균형을 맞춰야 되겠다는 생각만으로도 건강의 반이 좋아진다. 근면성실은 교감신경의 항진에 속하고 재미있게 노는 것은 부교감신경의 휴식에 속한다. 나는 두자로 건강하게 장수하고 싶어 하는 이들에게 논다고 불안해하지 말고 노는 것은 죄가 아니며 잘 노는 것이 건강, 장수의 지름길이며 행복의 궁극적 가치라고 말하고 싶다. 잘 노는 사람은 암에 걸리지도 않고 구조조정도 당하지 않는다. 재미있게 노는 것은 쉬는 것보다 더 강력한 휴식이다. 어떻게 노는 것이 잘 노는 것인가? 거기 대해서는 정답이 없다. 바둑, 걷기, 글쓰기, 골프, 등산 등. 그 중에서도 음주가무가 좋다. 주중만약지왕, 술은 긴장된 신경을 완화하는 기능이 있다. 다만 술은 반취, 꽃은 반개.
복은 반복이라고 했다. 술을 마시되 만취하면 인격과 건강을 다치고 꽃도 만개 상태보다 반쯤 피었을 때가 더 아름답고 돈과 권력이 넘치면 인생이 위태로워지는 법이다. 나도 잘 못 놀아봤다. 어릴 때는 엄혹한 보릿고개 국민들의 태반이 굵는 기아선상에서 중년에는 병든 몸을 이끌고 얼굴이 시커멓게 타고 허리가 구부러진 환자들 틈에 섞여서 대학병원에 길게 줄을 서 있었던 못 배우고 못 살던 내가 무슨 재주로 잘 놀 수 있었겠는가. 팔십 평생 일만 하고 문학, 관상, 풍수, 역학, 주도, 돈, 음양의 도에 이르기까지 모든 학문을 다 배우고 싶다고. 그래서 마침내 뭘 좀 아는 것 같은 사람이 되었지만 결국 내가 알 수 있는 것은 신발 위를 긁은 것 같이 미망만 더했고 이 책 저 책, 이 산 저 산 돌아다니며 반풍수가 된 것밖에 없다. 세월은 삐걱거리는 나룻배처럼 흘러갔고 청춘은 바람결같이 지나가 버렸다. 유튜브에 자연의학 연구가 구관모 쳐서 들어오세요. 잘 먹고 잘 노는 백세 청춘의 길이 있습니다. 자연의학 연구가 구관모.